안녕하세요.
혹시 저 나무나 스크랩 좀 있으신가요? 저희가 새 살림을 차리고 있는데 가진 게 없어서.
아, 제가 대신에 간지나는 달걀 바구니 드릴 수 있거든요. 정말 대단하죠? 에헤이, 선생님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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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그거는 발사 안 돼요, 선생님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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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 체인소맨 아십니까? 제가 보여드리죠, 체인소맨.
아, 아 그걸로 나무 해주실라고?
잠깐만요, 이거 왜, 왜, 어, 잠, 왜 안 되죠? 어, 됐다. 선생님! 선생님! 제가 체인소맨 영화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이리 오시죠, 선생님. 아, 이거 안 아파요. 제가 아까 살짝 맞아보니까 안 아프더라고.
아, 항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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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항복, 진짜 항복, 무조건 항복, 항복.
선생님! 항복! 항복! 아니야! 난 항복을 몰라! 항복하지 마! 포기하지 마! 맞서 싸워! 맞서 싸워! 할 수 있잖아! 헤쳐나갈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어제 제가 새벽 여섯 시까지 한번 해봤어요. 잠을 안 잤다는 뜻입니다. 네, 잠을 안 잤어요, 오늘. 왜 새벽까지 러스트를 했냐면 방송 컨텐츠로 할 만한 게 뭐가 없을까. 조금 서버를 여러가지 온 동네방네 가봤어. 근데 컨텐츠로 할 만한 게 없더라고. 내가 너무 늦게 들어와가지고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즐기기에는 역시 하나밖에 없다. 어, 마지막 남은 방법. 안녕하세요. 도박 좀 하러 왔는데요. 지금 도박 운영합니까?
아, 네, 합니다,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사람이 죽어있어. 이 놀이터 살짝 위험할지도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보자! 거북아 제발! 비나이다. 제발. 거북이한테 털린 스크랩만 지금 세백 개가 넘어갑니다. 제발 한 번만. 거북아, 거북아 가자!
갑시다.
우리, 우리 거북아 가자. 제발 거북아 가자. 거북아 가자. 거북아 가자. 토끼야, 북극곰아, 제발 눈치 챙겨. 아니, 야, 거북아 왜 이렇게 느려 너?
거북이는 느린 게 맞아.
아니, 무슨 소리예요. 우리 거북이 얼마나 빠른데.
어, 이길 수 있는 거 맞아요?
막판 퍼스트 모릅니까? 막판 퍼스트 몰라요? 자, 보여드릴게요. 우리 거북이 let's go! 자, 가자!
응, 토끼.
음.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났어. 야, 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야투경이 있는데. 야투경이 있는데 안 써먹는다는 건 좀 야투경에 대한 배려가 아니거든요. 해피달리드 부스텔레슨 비싸데 이고제. 전기톱? 여러분들 잠시만요. 밤길에 지나가는 사람을 전기톱으로 썬다. 이게 또 좀 재밌을 것 같... 아... 내, 내 안에 제발 본능이 올라오고 있어. 전기톱으로 사람 써는 거 보고 싶은 사람 손. 밤에 전기톱으로 사람 써는 거 보고 싶은 사람?
좋았어. 한 명이라도 있네 얘들아. 아, 재밌겠는데? 그러다 총 맞고 죽어요. 전기톱이 약하게 아니야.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? 뭐 다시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고철 덩어리야 뭐 금방 모으잖아요. 오, 개재밌겠다 진짜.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사람 유비촌 같은 데 가가지고 아무래도 총 들고 다니는 건 조금 힘드니까 유비촌 같은 데 가가지고 밤길 돌아다니는 사람 찾아가지고 그 사람한테 가서 전기톱으로 윙! 아, 재밌겠다. 빨리 밤 됐으면 좋겠다. 아, 빨리 밤 되라. 아, 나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다, 야. 아, 어떡하노. 가슴이 막 두근두근 떨린다. 안녕하세요? Oh, shit! Oh, shit, 선생님! 오면 오지 마세요, 선생님. 아! 내일 줄 알았어. 그 전기톱만 남겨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아, 밤 되면 딱 하려 했는데, 씨.
맛있게 먹고 갑니다.
아니, 선생님, 살려놓은! 괜찮아요. 여러분들, 전기톱이랑 야간 투시경만 살아있으면 되는데. 야, 그냥 막장에 가만히 있을걸, 밤 될 때까지. 전기톱은 남았네요. 전기톱은 남았다. 다행이다. 야투경 가져가긴 했는데. 아, 야투경 나올 때까지 파밍해보죠. 운이 있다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. 아, 야투경이 정말 중요한데 밤에 몰래 몰래 밤에 몰래 다가가지고 사람 쏠려면. 아, 아우 씨, 너도 나한테 왜 그냐. 가라, 가. 아이, 피 없네 이씨. 얼마 안 있으면 밤이에요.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. 왜 사람이 있노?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어, 어디 가세요?
네, 저요? 음, 끝없는 여정이요.
뭔 소리지? 혹시 저 나무나 스크랩 좀 있으신가요? 저희가 새 살림을 차리고 있는데 가진 게 없어서.
아, 제가 대신에 간지나는 달걀 바구니 드릴 수 있거든요. 정말 대단하죠? 에헤이, 선생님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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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그거는 발사 안 돼요, 선생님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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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 체인소맨 아십니까? 제가 보여드리죠, 체인소맨.
아, 아 그걸로 나무 해주실라고?
잠깐만요, 이거 왜, 왜, 어, 잠깐만, 왜 안 되죠? 이게? 어, 됐다. 선생님! 선생님! 제가 체인소맨 영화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이리 오시죠, 선생님. 아, 이거 안 아파요. 제가 아까 살짝 맞아보니까 안 아프더라고.
아, 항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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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항복, 진짜 항복, 무조건 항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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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, 오지마,
선생님! 항복! 항복! 아니야! 난 항복을 몰라! 항복하지 마! 포기하지 마! 맞섰어! 맞섰어! 할 수 있잖아! 액션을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다고 포기하지 마! 우리 열심히 있어!
항복이야, 항복, 하지마, 하지마.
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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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항복은 아니야! 난 인정 못해! 인정 못한단 말이야, 선생님! 어, 잠깐만요. 열어 떨어졌어요.
기다릴게요. 채우세요.
아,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 선생님, 혹시 스크랩 좀 있으신가요?
아, 스크랩은 없고 러스트 체인소맨은 있습니다.
없어. 내가 이미 여쭤봤어. 짜누야 떨어지는 게 좋아.
선생님!
아이고 아니네.
선생님! 선생님!
아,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
포기하지 마세요! 포기하지 마! 우리 함께 싸우자! 자네도 체인소맨이 되지 않겠나? 자네도 체인소맨이 되지 않겠나? 아, 아, 끝까지 싸우자! 영원히 싸우자! 자네도 체인소맨이 되지 않겠나?
공.
어디 도망가!
어. <laughs>
퇴마했다, 퇴마했다. 악마 퇴치했다.
뭐임?
만족! 아, 쇼쇼가 뽑았다. 아이, 잘 받아주시네. <laughs> 아, 잘 받아주신다. 어, 다행이다. 아우, 좋다, 좋다. 아, 근데 빅헤드님 아니셨습니까? 빅헤드님이셨는데? 아, 여기서 이렇게. 어우, 야. 야, 야간 투시경 뺏긴 보람이 있다. 어, 아, 진짜 야간 투시경 딱 끼고 밤에 체인소맨 찍으려고 했는데, 어, 빅헤드님, 아, 선생님! 흠, 아직도 계시네요. 조금 이따, 여긴 조금 이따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좀 다른 데 이따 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 여기 계시네. 체인소가 사람한테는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안 들어가나 보네요. 그 옆에 짜누님이셨나? 그분 좀 자자자자자작 거렸는데 바로 안 죽는 거 보면은, 아, 물론 방어구를 끼고 계시긴 했는데, 음, 이상하다. 드럼통은 한 방에 깨졌는데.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야. 한 명은 한번 잡, 전기톱으로 한 명은 잡고 싶거든. 어, 그 혹시 체인소맨인데요. 전기톱만 바닥에 두시면 안 될까요? 저 그거 안 돼서요.
체인소맨 류재홍이 계승함.
아니,
이래 체인소맨 됨.
아니 내 체인소가! 아니 내 체인소가!
님 포치 쩔더라.
호치야! 호치야, 이제 새 주인 잘 행복해야 된다.